사 년간 친정 못 가게 막았던 시댁, 탈출한 날 알게 된 진실에 무너졌다. 결혼하고 사 년이 지났다. 그동안 단 한 번도 친정에 가지 못했다. 시어머니가 허락하지 않았다. 명절에도 부모님 생신에도 못 갔다. 처음엔 이유를 물었다. 시어머니는 며느리가 시댁에 집중해야 한다고 했다. 남편도 엄마 편을 들었다. 나는 남편에게 배신감마저 들었다. 전화는 할 수 있었다. 일주일에 한 번 엄마한테 전화했다. 엄마는 늘 괜찮다고 잘 지낸다고만 했다. 하지만 목소리가 이상했다. 사 년이 지나도 상황은 변하지 않았다. 더 이상 참을 수 없었다. 이건 감금이나 다름없었다. 어느 날 시어머니가 외출한 사이 집을 나왔다. 남편 몰래 택시를 타고 친정으로 향했다. 사 년 만에 가는 친정이었다. 엄마 아빠 얼굴이 너무 보고 싶었다. 택시가 친정 동네에 도착했는데 어딘가 이상했다. 친정 아파트가 있던 자리에 다른 건물이 서 있었다. 기사님한테 주소를 다시 확인했다. 맞는 주소였다. 엄마한테 전화했다. 떨리는 목소리로 어디 계시냐고 물었다. 엄마가 한참 침묵하더니 주소를 알려줬다. 택시를 타고 그곳으로 갔다. 낡은 건물 이 층 작은 방이었다. 문을 열고 들어갔다. 육 평도 안 돼 보이는 좁은 방에 부모님이 계셨다. 가슴이 와르르 무너져 내렸다.
수진아,
엄마 이게 뭐야? 우리 집은요?
미안하다, 수진아.
아빠가 고개를 숙였다. 사 년 전 내가 결혼하던 해에 사기를 당했다고. 친구 사업 보증을 섰는데 친구가 도망가는 바람에 집도 경매 넘어가고 전 재산을 다 잃었다고 하셨다. 엄마가 눈물을 흘리며 말했다.
네 시댁에서 다 알고 계셨어. 사돈어른, 네 시어머님이 우릴 도와주셨어.
시어머니가 사 년 전 이 사실을 알았고 가시집은 며느리 충격 주기 싫어서 숨겼다고 하셨다. 그동안 부모님 생활비를 매달 보내주시고 작은 가게를 차릴 자금도 모아주고 계신다고도 하셨다.
사돈 어른이 우릴 살렸어. 내가 알까봐 비밀로 해달라고 했어.
그 자리에 주저앉았다. 눈물이 쏟아졌다. 시어머니를 원망했던 내가 너무 부끄러웠다. 급히 시댁으로 돌아갔다. 시어머니 앞에 무릎을 꿇었다. 어머니, 감사해요. 정말 너무너무 감사해요.
괜찮아. 이제 곧 가게 열 수 있어. 조금만 더 기다려.
왜 말씀 안 하셨어요?
내가 마음 아플까봐 신혼인데 걱정시키고 싶지 않았어.
우리는 껴안고 한참을 울었다. 삼 개월 후 부모님은 작은 반찬 가게를 열었다. 시어머니가 준비해주신 돈으로 스스로 자립하시게 되었다. 가슴 따뜻한 우리 시어머니와 저희 부모님 응원해주신다면 좋아요를 눌러주세요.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